기계 청소하는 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특히 고깃집이나 치킨집 같은 주방에서 기름진 음식을 많이 하시는 경우는 삼 개월에서 육 개월에 한 번씩 기계 청소를 해주십니다. 먼저 신분증 기계의 뚜껑을 여십시오. 여시면은 하얀색 비닐가 붙어있는 바가 보이십니다. 그 바를 전체적으로 잡으시고 왼쪽 편으로 힘을 주시면서 위로 올리시면은 바가 올라옵니다. 그런 후에 보이시는 유리면과 아랫면의 유리면을 젖은 걸레로, 살짝 젖은 걸레로 깨끗이 닦여줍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마른 걸레로 닦아주신 다음에 아까 분리하셨던 대로 다시 한번 더 위치를 잡으신 다음에 밀어 넣으시면은 기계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깨끗하게 오래오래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